아, 오랜만에 술 먹고 싶은데. 아, 아닌데. 오케이. 됐어. 오케이. 턱 깎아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됐어. 자, 스토리. 오늘은 술 땡기는 날. 오케이. 됐어. 아, 누구한테 연락이 올까? 어, 왔다. 식사. 어? 뭐야? 뭐야? <laughs> 역시. 아, 얘는 너무 감성적인 척하고 너무 노잼이야. 아, 별로. 아, 얘는 나보다 더 꾸며. 너무 과해. 네가 쏘. 이 미쳤나 진짜. 미친놈이. 지가 쏴도도 안 나갈 판인데 지금 장난하나. 이 새끼 차단해야지. 씨. 미친놈. 장난해 씨. 어, 뭐야? 전화. 어, 여보세요? 아, 예, 오빠 안녕하세요. 아, 아, 스토리 보고 연락했구나. 아, 갑자기 술이 땡겨가지고. 네? 아, 지금 오, 온다고요? 오빠 좀 멀리 살지 않아요, 오빠? 아, 아, 그, 뭐냐, 저 오빠 연락 오기 전에 <laughs> 잠깐 여자인 친구들하고 볼까 말까 엄청 연락하고 있어가지고. 예, 예, 예. 오빠 저 신경 쓰지 말고 오빠 친구들하고 약속 있으면 약속하셔도 돼요. 아, 저도 만약에 약속 안 가면 오빠한테 연락드릴게요. 네, 오빠. 네, 연락드릴게요. 네. 뭐야, 갑자기 왜 전화야? 혹시 모르니까 킵. 오케이. 고액 알바? 이 미친 새끼 아니야, 진짜. 아직도 이런 새끼가 있어? 아이, 진짜. 어, 뭐, 아, 그, 뭐야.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좋아요 계속 누르는 거야? 아, 그만! 아, 씨. 아, 뭐야. 아이, 차단, 차단. 이 새끼 헤어진 지가 언젠데 아직도 연락해. 진짜.
이 새끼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연애를 해. 미친놈 아니야, 진짜. 아, 여자친구인데 나한테 연락을 왜 해? 이 새끼도 차단. 아, 짜증나, 진짜. 우와, 이 오빠, 이 오빠 차 바꿨네? 대박. 와, 요즘 사업 잘 된다더니, 와, 대박인데? 오케이. 오늘은 이 오빠다. 점, 조, 조. 아. 응? 뭐야? 뭐야? 뭐 미쳤어? 우와, 오늘은 무조건 얘다. 어, 차고 뭐고 다 필요 없어. 무조건 얘야. 이거 무조건이야. 이건 무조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대회는 잘 끝났어? 바로 읽어, 바로 읽어, 바로 읽었어. 오늘 뒤졌다, 진짜. 씨. 참. 아, 아, 근데 사업하는 오빠 좀 아쉬운데. 연락을 해보자. 오빠, 어떡하죠? 됐어. 오늘 그럼 일곱 시에 드디어 내 인생에 이 몸, 이 몸짱과 함께. 오케이, 오케이. 준비해.